짜잔. 적양파를 심은 곳에 양파 파종하고 이렇게 죽어서 안 나오는 빈틈에는 작년에 심었던 김장무를 심고 있다. 원래 얘가 약간 서늘한 기구, 그럼 8월에 파종하는 거지, 김장무라서. 그렇지만 지금 심어도 작년 봄에 해보니까 그냥 적당한 알타리처럼 그냥 초롱이 무 정도로 알타리 정도로 키워갖고 김치 해먹는 데는 문제가 안 돼서 이렇게 빈 구멍에 거름도 많이 됐기 때문에 여기에 2개씩 내지는 3개씩 심고 있다. 양파를 수확한 이후에 멀칭했던 곳에 어차피 이곳에 또 재배를 할 거, 김장무라든지 이런 거를 파종해야 되기 때문에 미리 심어서 비 오고 하는 장마 때 채소값이 비쌀 때를 대비해서 미리 심어보는 거다. 어차피 우리는 자급자족이라 좀 농사를 지어서 먹어보니 시장을 덜 가는 거, 그리고 괜히 무 하나 사러 가갖고 2, 3만원씩 쓰고 오는 일은 없어서 좋다. 지금 물주기 호스를 연결. 근데 이거 내가 처음에 샀던 거라 약간 잘못 사갖고 물이 좀 쫄쫄쫄쫄 나오는 단점이 있다. 그래도 써야 되니까 버릴 순 없잖아. 그래서 농자재도 많이 검색해보고 눈동냥도 많이 해서 사야지 잘못 사면 구매 실패로 사용하는 내내 고생한다.
끝에는 안 들어갔는데?
지금 빈 구멍이 이게 쿠팡에서 샀던 적양파 모종이라서 저기 죽어서 안 나는 데까지만 심을 계획이다. 지금부터 열심히 오늘이 4월 14일이니까 40일에서 50일 정도면 마늘이 보통 6월 17일 정도 수확? 양파도 그쯤에 하니까 그 정도면 충분히 무를 수확할 수 있을 것 같다.
옆으로 나오지.
오늘의 무씨 뿌리기 기록.
옆으로 나오잖아요.